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군주의 신임 도전 스테이지인데 아무래도 주어진 영웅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의 영웅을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스펙업을 좀 더, 어차피 남은 기간 길잖아. 스펙업을 하시고 도전을 하시면 그나마 쉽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一决雌雄吧！
승리 목표는 얘네들이 거미 쫄따구를 소환을 하는데 이 거미 쫄따구들이 여기 안에 못 오게만 하면 됩니다.
天机难测。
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캐릭터들로 좀 막아줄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각 캐릭터가 한 명씩 이렇게 담당
死不全 种。
见识领域，事 不宜迟。
일진을 해주시면은 그나마 더 쉽다라고 보시면 돼요.
天瑶万象，
근데 그 과정에서 스펙이 부족하시면은 그 캐릭터들이 못 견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어쩔 수 없다, 스펙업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일단 뭐 업적 달성이 목적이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빠르게 각 거미 대장들이 있거든요.
看剑。
그 거미 대장들을 빠르게 잡아주시면 되기는 하는데, 그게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15명을 잡아야 되거든요. 15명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见识领域，
우선은 잡아주고 그리고 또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请奉神旨。天机难 测。
제가 아무래도 레벨이 38인데 얘네들은 35레벨 몬스터다 보니까 좀 픽픽픽 쓰러지는 모습이 나오죠. 그래서 더 제 입장에서는 쉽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.
一决雌雄吧！
어쨌든 길을 막아가지고 최대한 적들이 이걸 못 밟게 하는 게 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
死不全种。
처음에 나온 쫄들만 다 잡으면은 15마리가 달성이 되기 때문에 그냥 3업적이 일단 달성이 되거든요.
我喜欢这个人世，我真的不想这样毁了他。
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스펙이다. 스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